보통 구월 모평이라고 부르죠. 한국교육과정평가원 수능 모의평가가 오늘 있었습니다. 이번 평가 결과를 토대로 수험생들은 다음 주 시작되는 수시와 두 달 남은 수능에 효과적으로 대비해야 합니다. 이상원 기자가 보도합니다.
구월 모의평가는 수능시험을 내는 기관이 주관하는 마지막 공식 모의평가입니다. 유월 모의평가보다 인원이 늘었는데 특히 재수생이 크게 늘었습니다.
구월 모의평가는 유월 모의평가에 비해 재학생은 천여 명 줄었지만 어, 재수생은 만여 명 늘어나 전체적으로는 아마 팔천여 명이 늘어난 것으로 보이는데 아마 이번 입시에서는 어느 해보다 어, 경쟁률도 높아지고 아울러 합격점도 올라갈 것으로 예상됩니다.
모의평가로 정시 대비를 하고 다음 주 시작하는 수시에도 활용해야 합니다.
선생님과 상담을 통해서 정시 지원 대학의 범위를 정해보고 그 대학을 수시에 여섯 번의 지원 기회가 있는데 한두 장 정도 소신껏 지원해 볼 수 있는 시험이기도 합니다.
두 달여 앞으로 다가온 수능 학습 전략은 선택과 집중이 필요합니다. 평가에서 나타난 영역별 강점과 약점을 잘 분석해 취약한 과목과 단원, 남은 기간 점수가 올라갈 가능성이 큰 과목에 집중할 필요가 있습니다. 개념 정리를 토대로 문제풀이를 하고 오답 노트를 꼼꼼히 정리해 실수를 줄이는 것이 남은 기간 필요한 최선의 학습 전략입니다. 엠비씨 뉴스 이상원입니다.